칙한 순자입니다. 여유로운 광수가 마중을 나섭니다. 순자는 몸집이 있는 사람과 이공계열 남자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좋은 직업보다는 일하는 분야에서 상위권인 사람이 좋습니다. 천만 원에서 칠백만 원 버는 사람이 좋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세상에서 오셨나요?
오늘, 아, 오늘 들어온 어, 제품입니다.
못 버는 것이 칠백만 원이라니.
실리콘은
영자를 마중 나온 것은 명철입니다.
가격이 좀 요새 너무 많이 올라서 조금만 받았어요.
남자를 보자마자 이천수의 부인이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일신 비츠온, 여기도 도매업체인데 어, 전기, 어, 전기 재료 주문할 땐 여기다가 어,
이미지가 비슷한 것 같아요. 영자는 유명 동네 노동자입니다. 마지막 출연자는 은퇴 영수입니다. 영수는 아버지와 함께 왔네요. 영수는 이목구비가 또렷하지만 세상이 범상치 않습니다.
오더를 넣습니다.
가죽 바지에 보라색 코트는 쉽게 소화 못하죠. 여자가 봅니다. 첫눈에 너무 반했어요. 영수는 글로벌 메디컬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으며 어깨 운동을 하고 있어요.
음, 투광기 어,
영수는 연애 경험이 없는 신혼부부입니다.
한 박스 들어갔고요.
영수의 나이는 서른여덟 살입니다.
음, 이 실리콘 수명은 한 육 개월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왜 신혼인지
어, 제가 한국 크레텍에서 받았는데,
제가 듣기에도 왜 신혼인지 모르겠습니다. 상남자 영철이 영수의 커리어를 빼앗듯이 돌아갑니다.
어, 요거, 이걸 받았는데 이 반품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순자를 도와주는 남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손님한테. 그래서 지금 작년, 작년 십일월 달에, 어, 받은 건데 육 개월이 안 됐죠. 근데 이렇게 돼서, 그래서 제가, 어, 크레텍 영업한테 물어봤더니 반품도 안 된대요. 삼 개월이 넘어서. 뭐 그래서 이거 저희가 다 받아, 다 버려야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크레텍에 안 시키고 이번에는 일신에다가 그 소량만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비스포 그란데 에이아이.
철물점 하시는 분들은, 어, 일신비츠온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